랜딩 중. 오케이, 오케이. 가고 있어요. 형. 오케이. 하나님 선생님. 오케이, 오케이. 우와, 씨알 좋다. 씨알 좋다. 잠깐만. 오, 우와. 오, 온몸으로 텐션 주는 거 봤습니다. 안 놓치겠다는 의지가 보였습니다. 온몸으로. 대삼치가 튈 때 그 온몸으로 지금 텐션 넣는 거 봤습니다. 오케이. 야, 잠깐만, 이거 찌바리 하던 손버릇이 슬슬 나오시는 거 보니까 이거 감생이 베이스신 것 같은데. 이거 손버릇이 이게 감생이 해야 나오는 손버릇인데. 야, 이거 랜딩 할 때 감생이 랜딩 방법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오케이. 잠깐만, 힘 하나도 안 빠졌어, 진짜. 이제 힘 빠졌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에! 랜딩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랜딩. 저 대삼치인가? 오! 야, 이 대삼치 올리면 제가요, 바로 저세상 보내버릴게요. 감히 천수형의 낚시를 방해? 우리 천수형은 프로 낚시 연맹에 정식 가입되어 있는 프로로서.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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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이거 안 그래도 이거 사서 만들라 그랬는데, 이거 누가 만들어 놨네. 손님들이 이거 좀 만들어 달라 하더라고요.
오케이. 먹고 살자고 하는 그 인간의 지금 사냥 모습입니다. 어떻게든 먹고 살고 싶어가지고, 어떻게든 먹고 살고 싶어 해가지고, 아유, 이게 바로 이게 사람의 그 치열한 생존 현장입니다. 어떻게든 어떻게든 한번 먹고 살아보려고, 뭐를 안 놓치려고 그냥. 오케이. 안 아픈데 찔렀어요. 전혀 고통을 못 느끼는 곳. 피 한 방울 안 나고 있습니다. 완벽해요.
Whale? It's like a whale.
야, 그대로 릴리즈 해주시면 됩니다. 야, 야. 자, 바다루 클럽 쪽에. 오케이. 와, 라면값 받으려고 그랬는데, 사장님. 사장님, 대삼치도 아닌데 대삼치라고 해서 부르시면요, 제가 라면값을 받는 사람이거든요. 사장님. 사장님, 찍어드릴게요, 형님. 들어뽕 한다고요? 야, 잠깐만. 사장님, 저를 안 믿으시는군요. 제가 본업이요, 멍때리기거든요. 사장님, 제가 멍때리기가 취미고요. 본업이 멍때리기입니다. 멍때리기는요, 정신건강에 굉장히 좋거든요. 사장님, 저희가 전공이 멍때리기인데, 사장님, 이게 작살을 집중해서 쏘는 거는요, 정반대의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장님께서 이렇게 판단을 잘 하신 건데, 저를 믿고 계시면 절대 안 돼요. 오. 야, 형이 그 정도 자세면 대삼치인데, 형이 자삼치 갖고 그런 자세를 취하진 않거든요. 우와, 우와, 잠깐만. 우와, 와, 야.